지금 아침 7시 40분경인데 우리 아파트 남쪽 하늘에 청룡이, 거대한 청룡이 지금 떠 있습니다. 한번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청룡이 이렇게 내 앞에 있으면 직감이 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눈부신 빗줄기가 내려올 때도 직감이 와요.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그래서 놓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24년 9월 27일입니다. 아침 9시 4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렇게 표식을 주셔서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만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집, 거실, 그리고 안방에서 바라보이는 하늘입니다. 이놈들아, 지구는 이제 끝난다. 응? 이상기후, 폭염, 지진, 화산 분출 다 보여주잖아. 태풍하고 이놈들아. 어휴, 안타깝구나. 공만 치고 공이나 주러 다니고 인생 공 쳤다. 너희들은 이제 다 불못에 던져진다. 불못에 열심히 골프채 닦고 열심히 하거라. 불못에 떨어질 때 골프채랑 같이 들어갈 거니까. 불못에 떨어질 때는 자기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는 것, 아버지 창조주님 외에 가장 아끼는 것, 그것과 함께 불못에 던져집니다. 영혼의 블랙홀이라 불리는 그 불못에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고 집착하는 그것과 함께 불못에 던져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시대는 아무리 많은 돈이 많은 부자건, 응? 가난한 사람이건 집착을 다 내려놔야 돼. 집착을 내려놔야지 이제 영이 가벼워져. 가벼워진 자들만이 아버지 하느님을, 창조주님을 오롯이 영접하고 그분의 자녀임을 증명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야. 어디로? 상승한다는 거지. 다른 차원으로. 그 차원으로 상승하기 전에 이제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에서 개입을 한다라는 거야. 우주선이 다 와 있으니까. 우주선이 그때 이제 다 개입을 해서 도와준다라는 거지. 탑승한다는 거야. 탑승한다고. 유리엘 대천사님도 그렇고 가브리엘 대천사님도 그렇고 라파엘 대천사님도 그렇고 가야 어머니께서도 우주선을 탑승을 하실 때가 많아요. 그렇게 탑승하신다는 거예요. 탑승하고 계세요. 이동할 때도. 이제 지구 이제 종말 후에 우리 이제 3억 명 정도가 이제 영생을 얻어서 새지구 타오라로 가는데 그때 가야 어머니께서도 같이 함께 모선을 타고 움직이십니다. 아직도 종교에 세뇌된 자들은 우주선이라고 하니까 막 웃고 콧방귀 끼고 미쳤다고 하는데 정녕 미친 것들은 그대들이다. 얼마나 세뇌가 됐으면. 남사고 선생 격암유록에 나오는 언마, 철마, 신마 이러한 것들이 우주선을 말하는 것인데 아직도 근데 신마, 철마, 언마로만 알고 있으니 구름으로 안타깝구나. 속히 깨어나고자 하는 자들은 네이버 카페 한국 책쓰기 영성 코칭협회로 오길 바랍니다. 줄임말이 한책협이에요. 여기까지 찍어볼게요.